자, 일단 선물부터 받으면 되겠죠? 아, 두 개 다 같이 있어요. 선물 벌칙. 오케이. 자, 선물 UNBOXing. 동디는 라디오 진행 천재, 본업 천재, 제작진의 예상을 깨고 두 문제를 맞힌 퀴즈 천재. 오호. 약속했던 야식 쿠폰 선물로 드립니다. 선물은 바로 치킨 쿠폰. 와! 제가 이거는 인증샷을 남기겠습니다. 치킨 시켜 먹고 제가 인증샷을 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눈치 없이 네, 선물 쿠폰을 탄 동디. 다음번에 준비하실 땐 더 어려운 문제로 부탁드릴게요. 벌칙 UNBOXing. 다 또 기분 좋으니까 벌칙까지 해주는 멋진 동디. 그럼 사양 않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귀여워서 미안해. 아, 이거는 이걸 줄은 몰랐네. <laughs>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. <laughs> 제가 이걸 하는 날이 드디어 왔군요. 알겠습니다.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걸 잘 몰라서 하고
다 가리고.
야, 또, 또 호락호락하지 않지?
부끄럼쟁이, 부끄럼쟁이.
아, 제가 근데 빨개지면, 제가 부끄러우면 귀랑 얼굴이 너무 빨개져서.
아니, 뭐.
자, 저 준비됐습니다. 성공인가요? 감사합니다.
스테이션 Z 또 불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 와.